제가 살다 살다 전광훈이 때문에 웃어본 건 이번이 또 처음이에요.
음.
아, 나 진짜 전광훈이가 얼마나 웃기냐면 어제 대선 출마 선언을 했어요.
예. 예예.
그런데 피선거권이 없어.
그냥 근데 먹고 입고 나발이고 모르겠다. 난 나가겠다 야.
범죄 경력이 있어서 피선거권 박탈됐는데 <laughs> 대선 출마 선언을 해. 그리고 본인이 앞에 서가지고 기자들한테 아, 오늘은 굉장히 인자한 표정으로 아, 목사니까 아, 오늘은 시간 무제한이고요.
예. 목사잖아. 예. 예.
뭐 자유롭게 질문 다 하시고 기자님들 원하시는 거 다 물어보시고 제가 다 대답을 하겠습니다.
네. 네.
주제에 국한 없고요.
음.
그냥 시간 제한 없으니까 누구든지 편하게 하세요.
저요, 저요. 저.
너 나가 이 새끼야. <laughs> 끌어내 저 새끼.
아, 방금 아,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끌어.
무제한. 이야.
야, 그 말 떨어진 거와 동시에 바로 저거 끌어내라고. 전광훈은요 2018년에 공직선거법을 위반을 해가지고 징역 6개월 선고를 받아서 2028년까지
그러면은
피선거권이 없어.
피선거권이 박탈됐다고.
예, 예.
못 나가는 거네.
못 나가, 출마를 못해. 그런데 어제 대선 출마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laughs> 기자회견장에서 전광훈의 폭력성과 천박함이 여실히 드러났는데요. 그 장면 짧게 보고 옵니다.
주제도 무제한입니다. 시간도 무제한.
이야.
우리 기자들과 함께 뭐 공개 토론이라 그러면 좀 문제가 있지만은 내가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범해.
자, 이 소속과 이름을 좀 밝히시고 질문에 이쪽에 계신 우리 여자 기자분.
아니야. 권지현이죠? 아니, 헛소리 하지 말고.
와.
권지현 질문을 난 안 받아요. 아니, 당신은 범죄인이야.
막무가내?
아니, 헛소리 하지 마요. 헛소리 하지 말고.
와, 기자한테.
방송부터 먼저 시작하세요.
권지현 끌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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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기 말이 돼?
나가.
내려와 또. 그 말을
나가란 말이야. 나가. 끌어내.
와,
권지현 끌어내. 나가.
충격이야.
아니, 나가란 말이야. 내가 나가라면 나가. 나는 여기 주인공이야.
주인공이야는 뭐야?
와, 진짜.
자, 메이저 언론들이 먼저 한번 질문하세요.
메이저.
메이저 언론들이. 메이저 언론 없어요?
네, 뉴스엔조이 안진우 기자입니다.
뉴스엔조이?
뉴스엔조이?
뉴스엔조이도 메이저는 아니잖아.
와, 미친 거 아니야?
회의를 시켜서.
자, 잠깐만요.
아니, 지금 소속이 어디냐고. 소속도 밝히라고.
아니 말하기 전에 소속부터 얘기해봐. 소속.
와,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아니 진짜 이게 이 가능해 이게?
불가능하죠. 언론에 대한 항등 저거 언론 탄압이에요.
와.
언론 탄압.
심지어 그래서
네.
심지어 뉴스타파한테도 지난번에 막 사입이라고 뭐, 사입이라고 안 그랬지.
예.
뭐라 그랬지? 찌라시라고 그랬나?
찌라시.
근데 저는요, 뭐
이게 말이 됩니까?
와.
권성동, 홍준표, 뭐 전광훈, 아니 전 원래 저런 사람들이니까 저럴 수 있다고 보는데 저 장면의 가장 큰 문제점 뭔지 아세요?
다 똑같아.
다른 기자들이 가만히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아, 맞아. 나도 계속 그걸 지적하고
그것도 문제야.
지금 동료 기자가 저렇게 반강제로 뭐 손목을 끌려가거나 저런 식으로 예, 저 상황에서 저걸 어떻게 보고 있지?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의 기자만 아마 소리 지르고 나간 걸로 알고 있어요.
인터넷 기자협회장, 예, 그분이.
예, 그죠. 그분만 그분이라도 그렇게 해주셨는데 저건 진짜 그러니까 압수수색 꼭 보셔야 되는 게 이런 언론 개혁의 필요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압수수색이야?
영화, 영화,
<laughs>
아니, 압수수색?
영화.
갑자기?
이 영화에서 검찰 개혁과 언론 개혁의 필요성을 적나라하게 보여드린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아니 저 인터넷 기자협회장, 그러니까 영상 말미에 소속 어디냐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인터넷 기자협회장입니다 이랬더니 인터넷 기자협회장은 신의 시간인가? <laughs> 그 와중에 인터넷 기자협회장은 신의 시간인가?
아니, 그러니까 저 뉴스앤조이라는 언론사는 뭐냐면 교계의 비리를 파헤치는 기독교 전문 언론사예요, 저게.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광훈이나 이런 그 교회에 대해서 문제점을 계속 파헤쳤던 언론사이기 때문에 저렇게 막 비판을 하는 건데, 뉴스앤조이든 아까 뭐 더탐사든 다 인터넷 공식적으로 정부에 등록해서 운영하는 언론사예요.
네.
그 지라시라는 말도 말이 안 되고 범죄인이라는 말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자체가.
그럼요. 그 자체가 범죄입니다.
예, 끌어내라고 했. 예.
예.
지금 발언하신 것 자체가 지금 그 변호사가 봤을 때는 범죄로 규정될 수 있는 행위들이 꽤
명예훼손이야.
그쵸.
많았어요.
명예훼손, 모욕 뭐 등등.
명예훼손.
그뿐만 아니라 그 여럿이 단체로 가갖고 나가도록
아, 린치.
맞아, 맞아, 맞아.
하는 것 자체가 강요죄입니다.
그렇지.
예,
강요죄.
예.
아.
그런데 또 여럿이서 했으니까 특수가 붙을 수도 있어서 좀 쉽지 않습니다.
정구승 변호사 앉혀놓으니까 도움이 되네.